오늘은 사순절 제34일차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아멘. 회개란 우리에게 용서와 함께 새로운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방향을 우리가 아닌 하나님께로 돌리는 것입니다. 죄책감은 가지면 가질수록 자존감이 떨어지지만 회개는 하면 할수록 자존감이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나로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유다는 스스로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의 대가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지불했습니다. 죄책감과 막연한 후회가 아니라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그곳에는 주님의 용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듭난 사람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십시오. 그러한 마음으로 후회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스스로 정죄하고 비난하며 벌주고 책망했습니다. 부끄러움과 죄책감을 이기지 못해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했습니다. 어설픈 후회를 회개로 착각하고 고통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 뜻대로 근심하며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하기 원합니다. 오늘 참된 회개의 자리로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